네, 안녕하세요. 3주차 1강 입체각과 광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의 입체각과 광도 보도록 하죠. 호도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원호를, 아니 각도를 원호로 나타내는 법을 우리는 호도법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죠? 가령 반지름이 R이고 길이가 L, 그리고 여기의 각도를 세타라고 할 때 L은 R 세타다라는 식이 유도가 되지. 이 호도법이라는 걸 참고하면 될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세타는 R분의 L이다라는 이러한 라디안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거, 이게 이제 호도법에서 우리가 가장 키로 알고 있는 이러한 식인 겁니다. 그렇죠? 요거는 공업수학 책을 한번 참고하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다음에 입체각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그냥 어떠한 작대기가 있다라고 치자고, 얘 갖고 구를 그릴 거야. 구 막 돌려가지고 그 구를 돌리면은 이렇게 한번 구를 내가 웬만큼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려주고, 어떻게 그려야 되나? 이런 식으로 그려줘야 되나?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한번 그려봤어요. 이렇게 이거 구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이렇게 구를 그렸을 때 작대기가 R인, 작대기의 길이가 R인 것을 얘를 일정한 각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돌려, 이렇게 회전시킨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이렇게 원추가 되겠지. 이렇게 원추가 이렇게 되는 거, 원추. 요때 이 각을 우리는 입체각이라고 한다라는 얘기야. 이렇게 입체각이라고 한다라는 얘기야. 즉 뭘 더 좀 봐야 되냐면은, 구를 그렸으면 이렇게 이 원점 O를 기준으로 해서 구를 그리면은 전체의 표면이 나타나질 거 아니야, 그쵸? 이 입체각이라는 놈은, 그래서 입체각이라는 놈은 요 작대기와 이거 돌리는 이 각도를 넓게 잡으면 넓게 잡을수록 이쪽으로 하면은 이 입체각이 더 커지겠지. 그래서 여기까지가 제일 커질 거란 말이야. 그때 이 입체각이라는 놈은 요 면적, 이 면적에 대해서 비례하다라는 얘기야. 면적에 대해서. 면적이 여기 작아지면은, 요 면적이 작아지면은 입체각도 작아질 거 아니야, 그쵸? 이 입체각도 작아지는 거야. 다음에 이 면적의 단위는 제곱미터예요, 그쵸? 그러므로 여기도 반지름 R에 대해서 이 거리, 반지름 R에 대해서 반비례하는 게 아니라 R의 제곱에 대해서 반비례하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정확한 입체각에 대해서 비례상수 K를 놓고서 이렇게 우리가 입체각을 사실은 정의를 하는데, 이때 우리가 1스테라인, 이제 입체각이라는 것은 단위를 스테라디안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1스테라디안 줄여서 SR 이렇게 쓰는데, 1스테라디안은 면적 S와 R의 제곱이 같을 때 이것을 우리는 1스테라디안이라고 정의를 또 합니다. 즉 뭐냐 하면은 요 S가 R의 제곱이면은 얘 약분되니까 그때는 뭐만 남어? K만 남지. 요 K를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1이라고 놓으면은 얘를 이때 이거를 1스테라디안이라고 한다라는 얘기인 것이에요. 그래서 K가 1이니까 입체각이라는 놈은 오메가는 R의 제곱분의 S다라는 얘기인 것이고, 이때 R의 제곱, R이라는 놈은 이 반지름, 구를 그렸을 때 그 반지름, 작대기 길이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면적은 구를 그렸을 때 구의 표면적이 있을 거야. 구의 표면적. 이렇게 내가 지금 표면적을 이런 식으로 구의 모습을 띄게 하려고 이렇게 한 거고요. 구의 표면적과 그리고 이 작대기를 이렇게 내려서 얘를 이렇게 돌렸을 때 만나는 이 면적이 있겠지. 요 면적을 우리는 표면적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그 면적을 의미한다라는 얘기에서는. 즉 여기 이렇게 됐을 때 이 평면을 의미하는 게 아니다라는 얘기야. 요거 지금 이 그림이 좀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구하고 이 원추를 돌렸을 때 만나는 이 면적을 우리는 이 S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어쨌든 입체각은 이렇게 정의를 하는 거고요. 그러므로 구의 입체각을 보면은 구의 입체각 오메가는 그래서 R의 제곱분의 S인 건데, 거리 R의 제곱에다가 구의 표면적을 의미하는 거야. 구의 표면적은 뭐가 돼요? 그렇지, 4파이 R의 제곱이죠. 그래서 이렇게 약분하면 얘는 4파이가 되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또한 원뿔의 입체각은 이거 입체각 이거 유도하는 게 우리가 문은당에서 나온 전기자기학에 내가 이거 유도해 놓은 게 있는데요. 필요하면은 유도한 과정을 내가 여러분들한테 업로드를 해줄 수가 있고, 그렇지 않고 그냥 그 유도가 하는 과정이 사실은 굉장히 깁니다. 여튼 오메가는 2파이 1- 코사인 세타다 라고 여러분들이 그냥 요거는 암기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즉 이 원뿔의 입체각이라는 놈은 2파이에 1- 코사인 세타인데, 이때 이 세타는 직선으로 내렸을 때, 이렇게 직선으로 내렸을 때 요 세타를 의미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삼각형을 이렇게 그렸을 때 요 세타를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입체각이라는 걸 아는 것에 대해서 간략하게 요약한 것이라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입체각의 정의에서 면적 S는 구면과 원추면이 만나는 표면적을 의미한다 라는 얘기인 거고요. 또한 원뿔의 입체각에서 세타의 의미는 이 코사인 세타 할 때 이 세타의 의미는 그림사 여기 삼각형 그려가지고 요때 요 세타를 의미한다라는 것이고요. 또한 R은 반지름을 의미한다. 구의 반지름을 의미한다 라는 얘기인 겁니다. 오케이? 네. 자, 그 다음에 광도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광도, luminous intensity 해가지고 강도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약자로 기호로 I라고 써요. Intensity, intensity 이렇게 기억을 하세요. 광도를 뭐로 정의하냐면 광속을 입체각으로 나눈 값을 우리는 광도라고 얘기해요. 광속은 우리는 기호로 어떻게 쓴다고 했죠? 그렇죠. F로 쓴다라고 했어요. 입체각은 뭐로 쓰자고? 오메가로 쓰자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러므로 광도 I는 F over 오메가, 즉 오메가분의 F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이것의 의미는 광속의 입체각 밀도를 의미를 합니다. 광속의 입체각 밀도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단위는 칸델라를 쓰고요. 기호는 I를 써요. 그래서 광도 I는 오메가분의 F, 단위는 칸델라라고 쓰면 된다라는 겁니다. 사실은 광속의 단위는 뭐였어? 그렇죠. 루멘이죠. 루멘. 루멘. 그리고 입체각의 단위는 뭐라고? 그렇지. 스테라디안 이렇게 쓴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안 하고 줄여서 그냥 칸델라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단위 입체각 오메가 내에서 광속 F가 균일하다면 입체각 내의 모든 방향의 광도 I는 다음과 같다. 그래서 이렇게 정의한다라는 얘기예요. 광속 F가 균일하다라는 얘기야. 입체각 오메가 내에서 여기 광원이 있는데 여기서 내려오는 이 광속이 균일하다면 이때 광도 I라는 놈은 입체각분의 광속 F로 우리가 정의한다라고 얘기하는 것이고요. 이때 이것의 물리적 의미는 광속의 입체각 밀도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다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라고 하면은 지금 일단은 여러분들은 어떤 걸 좀 기억해 두길 바라면요.
광도의 이니셜, 광도의 기호는 뭐로 쓴다고? I로 쓴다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단위는 칸델라 쓴다라는 거, 칸델라 쓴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또 광속은 F로 쓰고 이때의 단위는 루멘이다라는 거, 그리고 입체각은 오메가다라는 얘기고, 입체각의 단위는 뭐 시험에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스테라디안, 이렇게 오메가 스테라디안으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그 다음에 이 광도 I는 오메가분의 F다라는 거 이렇게 딱 기억을 해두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점광원이라는 용어가 나오는데, 점광원은 뭐냐 하면 투사하는 거리에 비하여 크기가 작은 광원이에요. 어떠한 형광등이 있다라고 쳐. 얘도 근데 거리가 엄청 멀리 떨어져 있어. 그러면 여기에 사람이 내가 있다라고 칩시다. 엄청 먼 거리야. 엄청 먼 거리면 이 형광등도 어떻게 보일까? 이렇게 점으로 보인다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점으로. 그래서 얘도 그러니까 거리 R이 엄청 크다, 엄청 멀다면 이 광원은 점광원으로 취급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보통 광원의 크기가 10배 이상의 거리를 비추는 경우 점광원으로 취급합니다. 즉 점광원은 크기가 작은 구로 간주해서 크기가 아주 작은 구로 간주하는 거야. 구로 간주해서 점광원의 입체각 오메가는 구의 입체각과 같다. 즉 오메가는 R 제곱분의 S인 건데, 이때 이 면적 S는 점광원의 면적은 구로 간주한다라고 했어. 그래서 R 제곱분의 이 면적은 4파이 R의 제곱 해가지고 나눠주니까 4파이 입체각 스테라디안이다 라고 우리가 이렇게 같게 놓고 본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4파이 스테라디안이다 라는 얘기예요. 입체각. 그러므로 점광원의 광도 I는, 광도 I라는 놈은 광속을 입체각으로 나눠준 값이에요. 그러므로 광속 입체각이 지금 몇이 나왔냐면 4파이가 나왔으니까 점광원 또는 구의 입체각 하면 4파이로 기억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F로 해서 쓰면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단위는 칸델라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요 식은 자주 나오는 그러한 얘기인 거죠. 그리고 기본이 되는 그러한 탄탄한 초석이 돼요. 그러니까 꼭 기억을 해두고 있어요. 요 식으로부터 F는 이렇게 점광원일 때 광속 F는 4파이 이쪽으로 곱해주면 4파이 I가 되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오케이? 잠시만, 아까 여기 뭐를 빼먹었나? 여기 구의 입체각 해가지고 이거 설명했어요. 그렇죠? 구의 표면적 4파이 R의 제곱이다. 이거 설명했었죠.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I는 4파이분의 F다라는 식으로 우리가 쓸 수가 있어요. 점광원일 때의 광도 I는.
다음, 또한 광도 I식으로부터 점광원 광속 F도 구할 수 있다. 즉 지금 광도 I는 4파이 F로 나왔었지. 왜냐하면은 광도 I는 오메가분의 오메가분의 광속 F인 건데, 이때의 오메가가 점광원 또는 구일 경우에는 4파이가 됐잖아. 입체각이 여기에 F로 하는 거니까 요 식으로부터 좀 전에 지금 설명한 것 같아요. F는 4파이 I라는 이러한 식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광속 F의 단위는 루멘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얘기 4파이 I 루멘이다라는 거 이를 얘기를 해주려고 한 겁니다. 또한 여기서 만일 광원이 완전한 구가 아닌 경우를 가정한다면 구면 환산율을 고려해야겠어요. 구면 환산율이라는 얘기는 구가 어느 정도로 환산이 됐냐, 찌그러져 있어 이런 광원이. 그러면 얘를 구로 환산할 경우 어느 정도의 구로 환산이 되는가, 그걸 얘기해주는 그러한 비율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입체각 오메가는 4파이에다가 구면 환산율을 곱해주면은 그 입체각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태양과 같이 거대한 광원도 매우 멀리 떨어져 있으므로 하나의 점광원으로 취급해서 우리가 씁니다. 지구와 거리가 1.5 곱하기 10의 8승 킬로미터 정도 된다라고 하는 거죠. 네. 그래서 태양도 점광원으로 취급한다라는 얘기예요. 다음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어떤 광원이 0.2, 0.02 스테라디안의 입체각 중에 40루멘의 광속을 복사할 때 그 입체각 중에 평균 광도는 어떻게 되냐? 평균 광도라고 하네. 광도 I라고 이렇게, 광도 I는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해두길 바랍니다. 광도 I는 오메가분의 F다라고 이렇게 쓰고요. 입체각이라는 얘기는 지금 어떤 광원이 0.02 스테라디안이라네. 여기 이렇게 나와줬어요, 입체각이. 그래서 0.02 써주고, 그 다음에 광속 F는 입체각 중에 광속 40루멘의 광속을 한대. 그래서 40 이렇게 대입해주면 되겠죠. 하나 둘 가지고 하나 둘 가지고 딱딱 해주니까 2000 칸델라가 되겠어요. 광도 I는 칸델라니까. 그래서 2000 칸델라 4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다음 100와트의 백열전구가 있다. 평균 수평 광도가 200 칸델라이고 구면 환산율이 0.9일 때 전구의 전체 광속은 몇 루멘인가? 몇 루멘? 광속 F 구하라고 하는 거네. 그쵸? 그리고 뭐가 나왔냐면은 광도 나왔어. 그래서 광도 I는 오메가분의 F인 건데 이때 광도 I가 몇이 나왔냐 하면은 200 칸델라 나왔대요. 200 칸델라. 이 200 칸델라는 백열전구가 있다. 구면 환산율이 이렇게 입체각이라는 것은 입체각 오메가는 입체각은 9일 경우에는 어떻게 됐어? 9일 경우에 입체각은 4파이가 나왔어. 다시 한번 얘기하면 입체각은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고 면적에 비례하다라는 얘기야. 그리고 아래 제곱 써주고 구의 표면적은 4파이 아래 제곱이니까 약분 약분 해가지고 얘는 구의 입체각은 4파이 스테라디안이다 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구의 입체각은 4파이 스테라디안인데 여기 4파이 스테라디안인데 그리고 여기 F 써주면 되겠죠. 근데 지금 뭐 구하라고 되냐면 전광속 구하라고 되어 있는 거죠. 자, 여기서 광속이 어느 정도로 있느냐에 따라서 광도 200이 종속이 되는 거야. 그런데 <clears throat> 구면 환산율, 9가 완전한 9가 아니라는 얘기네. 그쵸? 그러니까 구면 환산율을 여기다 적용을 해줘야 돼. 그래서 4파이로 적용하는 게 아니라 오메가, 그거 구면 환산율을 적용한 걸 오메가 다시라고 합시다. 그러므로 오메가 다시는 이 입체각이라고 하는 것은 입체각이라, 이때의 입체각이라는 얘기야. 입체각은 구의 입체각에다가 구면 환산율 0.9를 곱해준 것 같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구의 입체각은 4파이였던 거고 곱하기 0.9가 되는 거니까 얘는 4, 9, 36. 그래서 3.6파이가 되겠어요. 그쵸? 스테라디안. 그래서 그러므로 광속 F는 200 곱하기 3.6 파이를 곱해주면 되겠네. 그쵸? 그러므로 하나 가지고 두 개 가지면은 360 곱하기 2 해주면 되는 거네. 그쵸? 2. 그러면 720 파이가 되겠어. 720 파이가 되려면은 3, 7에 21. 뭐 이 정도가 될 것 같은데 한번 계산기 한번 써볼까요?
720 곱하기 파이 2261이 나와지네요. 그렇죠? 그래서 2000 가장 근접한 게 2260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정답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백열전구가 있다. 평균 수평 광도가 100칸델라이고 구면 환산율이 70%일 때 지금 뭐를 한 건가? 지금 아이고. 아, 구면 환산율 이거 같은 문제죠, 지금. 요거 이제 구면 환산율 이거 하는 거야. 나 이거 여기를 이거 가리고 있어가지고 구면 환산율이 안 보였네. 그래서 이 문제를 풀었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미안합니다. 빨리 1-19 보도록 하죠. 백열전구가 있다. 수평 광도 I가 100칸델라고 구면 환산율이 70%일 때 전광속 F를 구하라 라고 하네요. 아까 푼 것처럼 광도 I는 오메가분의 F인 건데 이때 전광속 F 구하라는 얘기야. 그런데 이때 광도 I가 100칸델라가 나왔어. 이 100칸델라라는 놈은 이 광속이 비춰졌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진 거예요. 어떠한 입체각에 따라서 100칸델라가 나왔다라는 얘기야. 그런데 완전한 입체각이 아니라는 얘기야. 입체각이. 그래서 그 구면 환산율, 구의 환산율 4파이를 해주면 되는데 4파이에 대해서 0.7, 즉 70%가 여기에 포함이 돼서 100칸델라라는 얘기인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다 계산을 해주면 오메가는 그래서 오메가 다시, 이거 오메가 다시로 써줘야 되죠. 그래서 4파이에 0.7을 대입해줘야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광속, 전광속, 전체 광속 F는 오메가 다시에 100을 곱해주면 되는 것이고, 그러므로 오메가 다시는 4파이 곱하기 5니까 47에 2.8 파이에 100이 되겠네요. 100. 이렇게 100. 그러므로 계산 바로 해주면, 계산해주면 2.8 이거 딱 가지고 하나 가지고 280 곱하기 파이 해주면 되겠네. 280 곱하기 파이는 87, 879. 879하고 가장 가까운 거 880, 요거 반올림하면 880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2번이 얘는 이거는 2번이 정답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면요. 332야. 3. 이거 왜, 아까도 이거 2000 나왔는데 2만으로 썼나 보다. 그쵸? 그래서 요거 실수. 여기 2000 나왔잖아. 여기 2000. 그래서 여기 3번이고 3번이고 2번. 이렇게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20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전등 효율이 14 루멘 per 와트인 100와트 백열전구의 구면 광도를 구하라 라고 하네요. 문제가 조금 까다로워 보이지만 얘를 갖다가 한번 볼게요. 효율이 이렇게 나왔대. 효율을 한 니타로 이렇게 쓰면서 얘는 지금 단위가 루멘 per 와트라고 하네요. 이게 몇이냐면은 14 루멘이래. 14 루멘 per 와트래. 그런데 여기 보면은 여기 와트에 해당되는 단위가 뭐가 있냐면 100와트라고 되어 있네. 그래서 100와트 분의 여기 루멘은 단위가 뭐야? 아니 기호가 뭐야? 뭐의 단위야? 그렇지, 광속 F의 단위죠. 그래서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 그러므로 광속 F는 이거 넘겨주면 1400 루멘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쵸? 루멘. 이때 구면 광도, 백열전구의 구면 광도 구하라네. 그런데 광도 I는 오메가 분의 F잖아. 그쵸? 그러므로 오메가는 몇이라고? 9로 환산, 9일 경우의 입체각은 그렇지, 4파이 스테라디안이잖아. 그래서 4파이 써주고 광속이 1400이니까 1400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므로 이거 계산하면은 얘는 몇이 나올까요? 아, 계산까지 내가 계속하면 시간이 좀 딸릴 것 같은데. 그래서 1400 나누기 1400 나누기 4, 괄호치고 4 곱하기 파이 괄호 닫고, 그래서 는 해주니까 111.4, 111.408, 111. 가장 가까운 거는 3번이 정답이 되겠네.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정답은 3번으로 써보겠습니다. 얘는 그래서 111. 여기서 적어놔야지. 111.41 정도 칸델라 단위는 칸델라가 되겠다라는 겁니다. 2번 보도록 할게요. 2번. 2번 보면은 조명공학에서 사용되는 칸델라는 무엇의 단위인가? 칸델라가 뭐라고요? 그렇지, 광도의 단위다라는 겁니다. 광속은 기호는 뭐? F. 단위는 루멘이다라고 얘기했어요. 조도는 좀 이따가 배워질 텐데, 얘를 조도를 럭스, 조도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표현할 때 E로 표현하여 이것의 단위는 럭스입니다. 물론 루멘 per 제곱미터의 보조 단위도 쓰는데요. 그냥 럭스로 일반적으로 써요. 또 다른 단위도 쓰기도 하고 조도.
휘도라고 하는 것은 brightness 해가지고 우리는 이제 B로 쓸 거예요. 이거의 단위는 stilb라고 하는 SB로 해가지고 단위를 써요. 여튼 이건 나중에 배울 거고요. 지금은 이제 정답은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입체각을 나타내는 식은 입체각 오메가는 R제곱분의 S다 라는 거 바로 그냥 딱 찍어서 갑시다. 이렇게. <clears throat> 다음 구면 광도가 900 칸델라인 전구로부터의 총 발산, 전발산 광속, 전광속을 구하라는 얘기네. 총 발산 광속은 얼마인가 라는 얘기예요. 계산을 한번 해보면 또 광도 나왔고 광속 구하라는 얘기네. 그래서 광도 I는 오메가분의 F인 건데, 이때 뭐 구면 환산율 얘기 없으니까 이거는 그냥 쉽게 구하겠네요. F는 오메가 I인 것이고, 지금 평균 구면 광도가 이건 전구 뭐 그랬으니까 이때 입체각을 뭐로 써주면 좋을까? 그렇지, 9의 입체각으로 써주면 돼. 그래서 4파이 써주고 광도 I가 몇이냐 하면은 900 칸델라니까 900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러므로 이거 계산해주면 되겠네요. 이제 계산. 그래서 4, 9, 36이니까 3600 곱하기 파이는 11,309. 그래서 11,309, 11,309 이게 가장 가깝죠, 2번이. 그래서 2번을 정답으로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기사 문제 같은 경우 가장 근접한 값을 써주는 건 여러분 그걸 답으로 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푸는 과정 이렇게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14 루멘 per 와트라는 거 이렇게 풀면 된다라는 거 간단하게 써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답은 3411에 3412. 오케이. 이렇게 해서 제대로 푼 형태가 되겠네요. 그렇죠? 네. 좀 쉬었다가 3주차 2강 조도, 휘도, 광속 발산도 및 통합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조금 실수를 해가지고 시간을 좀 더 많이 잡아먹었네. 네, 좀 쉬었다가 하겠습니다.